어우, thank you.
아, 너무, 너무, 아, 너무 멋있어요. 이번에 제 키워드가 동심이에요.
어우, 동심.
동심. 아, 이거 또 동심 어려운데.
동심을 어떻게 찍어야지?
어, 이거 뭐 어떻게 됩니까?
과연 브라이언의 동심의 세계는?
와, 요즘 가수랑 얼굴 비교할 때 멈춰.
잠깐만요. 얼굴 크기 차이 봐요. 아, 이거 어떡하니? 좀 뒤에서 찍을 걸. 아, 이거.
내가 앞에 갈게. 내가 찍을게.
아.
하나, 둘, 셋. 오케이.
<laughs> 어, 굉장한데요?
이길 것 같아, 이 사진.
어, 좋아요, 좋아요.
예.
좋아요. 어, 좋아요.
예. 근데 이 프로는 좀 어려운 게 하나 있어요.
뭐야?
엠씨가 박명수예요.
예, 맞아요.
어, 짜증나.
아, 얘기 들었, 나 어떡하, 얘기 들었어요.
아.
아, 이거 막 스튜디오에서 힘드셨다면서요.
진짜 짜증났어요. 저는 그냥 옆에서 있는 것도 냄새. 아, 그, 뭐라고 해야 되지?
무슨 냄새요?
박명수 같은 유명하잖아요.
예.
박명수 씨가 씻질 않고. 예.
아,
얼굴이 길어서 세수할 때 한 시간 걸리니까, 예.
아, 이런 조언. 아, 고맙습니다, 정말.
그쵸. 조심하세요.
아, 아, 예, 너무 고맙습니다, 형님.
예.
아, 아, 화이팅!
화이팅!